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은혜와 또 기도할 때 응답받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은 누가복음 6장입니다. 6장에는 우리가 방금 읽었듯이 여러 가지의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데요. 특별히 예수님께서 12제자를 세우시고 귀한 가르침을 주시는 장면도 담겨져 있습니다. 다 다룰 수는 없으나 6장 중에서 저를 포함하여 우리가 가장 불편해하는 말씀, 원수를 사랑하라 라는 그 말씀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사랑에는 여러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도 있고, 스승과 제자 간의 사랑도 있고, 또 연인들 간의 사랑도 있고, 형제 간의 사랑도 있습니다. 이러한 사랑은 우리가 익히 잘 듣고 많이 들어서 그런지 굉장히 익숙하기도 하고 자연스럽기도 합니다. 그러나 원수 간의 사랑이라는 것은 굉장히 어색하게 느껴지고 우리에겐 부자연스럽게 느껴지기도 하죠. 마태복음 22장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가장 큰 계명이 등장합니다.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 율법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죠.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의 주 너의 하나님을 너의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이어서 붙여서 말씀하시는 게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여러분 이웃도 사랑하고 계십니까? 교회에서 많은 목회자들이 강단에 서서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라는 질문을 던지면 대부분의 성도들은 확신에 찬 목소리로 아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아멘의 소리가 조금 줄어들긴 하지만 아멘의 소리가 또 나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원수를 사랑하고 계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아멘의 소리가 급격하게 줄어들어서 들리지 않을 정도의 소리가 나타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래도 비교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어떻게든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하물며 이웃을 사랑하는 것도 어떻게든 해볼 수 있을 것만 같은데 원수를 사랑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고 힘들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부정하고 싶겠지만 여러분, 대부분의 인간은 자기중심적이며 이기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남을 사랑한다는 것은 굉장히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런데 거기에 더불어서 원수를 사랑한다? 이것은 더더욱 어려운 일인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원수를 사랑할 수 있을까요? 성경은 분명히, 예수님은 분명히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 말씀에 어떻게 순종할 수 있냐라는 겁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원수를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28절을 보겠습니다.
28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첫째로 원수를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 원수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 병행구절인 마태복음 5장 44절을 보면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하면서 그 뒤에 뭐라고 덧붙이냐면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을 쉬운 성경으로 다시 번역해서 보면요, 5장 44절에서 45절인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원수를 사랑하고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 그러면 너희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아들이 될 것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됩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 구원받았음을 사람들에게 증명해내기 위해서는요, 원수를 사랑하고 원수를 위해 기도하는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나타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의 아들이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누가복음 6장 12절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12제자를 택하시고 세우시게 됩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가르침이, 야, 교만하지 말아라. 야, 가서 빨리 한 영혼이라도 전도해서 전도를 좀 열심히 해라 라는 말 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처럼 원수를 사랑해라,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셔요. 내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다고 해서 혼자 그것을 고이 간직하고 있으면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혼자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 내가 예수의 제자가 되었다는 것을 혼자만 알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구원받은 자처럼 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제자처럼 행동하면서 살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그 모습을 봤을 때, 사람들이 너의 모습을 봤을 때, 아, 예수 믿으면 사람이 변하는구나 라는 것을 생각해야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예수를 믿기 시작하지 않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예수를 따르고 교회를 가서 복음을 듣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위해서 제자들을 세우시고 택하시고 얘기하는 것이 원수를 사랑하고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제자됨을 입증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게 바로 구원받은 자로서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내며 본이 되는 삶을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예수님 역시 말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예수님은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원수와 같은 인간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죄를 알지 못합니다 라고요. 입으로 원수를 사랑하고 축복하는 건 누구나 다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누구나 다 입으로는 원수를 사랑해야지, 저 사람 미워하지 않아야지 라는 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원수를 진짜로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하고 그 사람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는 자들이 많이 없다라는 거예요. 심지어는 예수 믿는 사람들도요. 그리고 그 모습을 예수 믿는 우리가 하지 않는다면 누가 하냐라는 겁니다.
우리가 주를 따르겠다라는 고백은요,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겠다라는 고백과 같은 겁니다. 내가 예수님의 닮고 싶은 모습만 닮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모습의 전체의 모든 모습을 닮겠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자신을 못 박는 원수와 같은 인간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다면, 여러분 우리도 그분을 닮겠다면, 그분을 따르겠다면, 여러분 우리도 원수와 같은 인간을 위해서 기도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게 말이 쉽죠. 용서한다고 해도 사랑으로 품는다고 해서 원수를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한다는 것은 굉장히 그럼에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근데 그 일을 한 대표적인 인물이 있죠. 바로 스데반 집사입니다. 스데반은 성령 받은 자로서 많은 기적들과 놀라운 일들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그걸 못마땅한 유대의 지도자들이 사람들을 매수해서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했다고 거짓 증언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는 그를 죽이기 위해 사람들이 돌로 치기 시작하는데 그때 스데반이 어떤 고백을 했는지 잘 아시죠? 사도행전 7장 59절에서 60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스데반 집사는 실제로 나를 박해하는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순종으로 실천했던 사람입니다. 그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감히 그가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마음으로는 원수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 충만한 상태에 이르게 된다면 원수를 사랑으로 품게 되고 원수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가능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스데반 집사 역시 그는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다라고 사도행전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매일 성령을 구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이 기도할 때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진짜 성령 충만한 상태에 이르게 된다면 우리도 스데반처럼 예수님처럼 나를 미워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괴롭게 하는 그 원수를 사랑할 수 있게 되고 그 원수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영적인 성장을 여러분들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본문 29절에서 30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 29절에서 30절입니다. 시작. 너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아멘. 두 번째로 원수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원수를 위해 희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앞에서 원수를 위해 기도하는 것보다 희생하는 건 더 어렵게 느껴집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는 건 전혀 어렵지 않죠. 그러나 원수를 위해 희생한다는 것은 때론 죽기보다 싫기도 합니다.
29절에서 30절이 말하고자 하는 건 희생을 뜻함과 동시에 뭘 이야기하고자 하냐면 그냥 져주어라 라는 겁니다. 그냥 져주어라. 다른 말로 말하면 내 뺨을 치고 내게 무엇을 구하든지 그에게 대항하지 말아라 라는 거예요. 세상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말하겠지만 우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대항하지 말고 그냥 져주라는 겁니다. 내 자존심을 죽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나를 괴롭게 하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그냥 져주십시오. 이기려고 아둥바둥 살려고 하지 말고 져주는 게 이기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져주는 것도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랑이 있는 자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쉽게 져주지 못해요. 어떻게 해서든 이겨보려고 합니다. 또 예수님의 희생을 잘 보면요, 예수님은 단순히 그를 잘 따르고 자신을 섬기는 자들만 위해서 희생하신 게 아닙니다. 자신을 핍박하고 자신을 따르지 않고 자신을 비난하는 원수와 같은 인간들을 위해서 희생하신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더더욱 원수를 사랑하고 희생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죠. 그들은 안 보면 그만이라고 생각하며 미움과 분노의 마음에 사로잡혀서 삽니다. 그러나 성경을 알고 예수를 따르기로 결단한 우리는 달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그게 바로 거룩인 거예요. 그게 바로 구별됨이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원수를 품지 못한다고 해서 우리도 똑같이 품지 못하면 구별됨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세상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것을 그리스도인이 해내야 되는 것이며, 예수 믿는 사람이 해야 되는 것이며, 교회 다니는 사람이 해내야 되는 겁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희생하는 것이 우리의 구별됨을 세상 가운데 드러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고 계십니까? 원수를 사랑함으로써 주변 사람들에게 거룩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과 다르다라는 구별됨을 증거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나를 미워하고 괴롭게 하는 자를 사랑하고 그를 위해 희생하는 모습을 보인다면요, 여러분, 우리의 그 작은 모습을 통해서 원수였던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돌이키는 날이 반드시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의 행동 하나하나가, 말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나의 작은 행동 하나로 누군가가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나의 작은 행동과 말 하나로 누군가가 예수를 떠날 수도 있고 누군가가 교회를 더욱더 증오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신다면 여러분 못하실 일이 뭐가 있으시겠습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더더욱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거룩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원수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원수를 사랑한 그리스도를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단면적으로만 예수님을 이해하면 원수를 사랑하는 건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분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알게 되면 우리의 힘으론 어렵지만 그 은혜에 힘입어서 사랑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골로새서 1장 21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우리는 과거에 하나님과 원수였던 관계였습니다. 그랬던 우리가 자녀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원수인 우리를 사랑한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다고요. 원수였던 우리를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 그렇게까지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뭐라고 성경에서 증거하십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원수였던 너희를 사랑했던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사랑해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아멘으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지켜내는 일이 너무나도 어렵고 힘들겠지만 예수님께서 몸소 보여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도 그분의 모습을 닮도록 노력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기를 잘 따르는 자들만 사랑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자기를 못 박는 자들까지도 사랑했습니다. 그는 핍박당하지 않을 수도 있으셨던 분이시며 그는 채찍질 당하지 않고 못 박는 자들을 못 박을 수 있었던 분이셨습니다. 근데 왜 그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사랑하니까. 원수와 같던 인간들을 원수였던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십자가에 죽으신 거죠. 우리도 이와 같은 사랑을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했던 것 같이 너희도 원수를 사랑하고 품고 기도하고 선대해라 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자들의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원수와 같은 자들도 사랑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해서요. 여러분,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기 위해선 원수를 사랑한 그리스도를 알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 안다는 것은 단순히 지식적인 앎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마음으로 아는 것이며 삶으로 실천하는 앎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 세상 사람 누구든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괴롭게 하고 나를 시기하고 나를 미워하는 그 자를 사랑하는 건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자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에서도 말했지만 누가복음 6장은요, 예수님께서 12제자를 택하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 원수를 사랑하라 였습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이라면 원수를 사랑하지 않고 악에는 악으로 갚고 내 뺨을 치는 자에게 두 배로 갚아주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너희가 나의 제자로 살려면 그렇게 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따르려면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내가 원수였던 너희를 사랑하고 너희를 위해 죽었던 것처럼 너희도 원수를 사랑하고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고 원수를 위해 희생을 아끼지 말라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제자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를 원치 않으십니까? 그럼 우리는 원한다면 원수를 사랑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원수를 위해 기도할 줄 알아야 되며 원수를 위해 희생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를 사랑으로 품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게 바로 제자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원수를 사랑하기 위해 노력해야 할 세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첫째는 원수를 위해 기도하라. 둘째는 원수를 위해 희생하라. 세 번째는 원수를 사랑했던 그 그리스도를 알아라 였습니다. 물론 우리의 힘으로 원수를 사랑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러기에 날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마음에 더 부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원수를 사랑하는 말씀에 순종한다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됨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원수를 품을 수 있는 믿음과 용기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시간 기도할 때 주님, 가장 먼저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도록 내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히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수를 사랑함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됨을 드러내게 하시고 원수를 위해 기도하며 희생할 수 있도록 내게 성령 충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그렇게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 누군가를 미워하고 아버지여 누군가를 내가 괴롭게 하고 또 때로는 반대로 그 사람이 나를 미워하고 나를 괴롭게 하는 원수와 같은 관계가 누군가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 그 원수와 같은 사람을 내가 어떻게 여기고 있느냐를 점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12제자를 택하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고 희생하고 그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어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내가 과연 삶에서 이행하고 있는지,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분명 주님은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원수를 사랑하라, 그리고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주님, 제가 과연 그 말씀에 순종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어떻게든 사랑하고 있는데 내가 듣고 싶은 말씀에만 순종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듣기 순종하기 어려운 말씀들을 순종하지 않고 있는지를 주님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시간 주님 기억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원수와 같이 생각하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기억하게 하시고 그 사람을 이름에 불러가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고 용서하며 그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주님 제자된 모습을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영적인 성장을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욱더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 충만히 부어지게 하셔서 주님 그를 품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를 위해서 희생할 수 있게 하시고 그를 위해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머리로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깨닫는 것이 아니라 진짜 그리스도의 사랑을 마음으로 알게 하시고 삶으로 실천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원수와 같은 자들을 사랑하셨던 것처럼 아버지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자들을, 비난하는 자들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을 사랑하셨던 것처럼 내가 예수와 닮기를 원하오니, 내가 예수를 따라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나를 미워하고 나를 핍박하고 나를 비난하고 나를 손가락질하고 나를 시기하고 나를 질투하고 나를 미워하는 그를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여 내 힘으로는 그것을 할 수 없사오니 예수 그리스도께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을 충만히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써 주님 나도 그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를 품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넓은 마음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주의 사랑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시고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주께서 말씀하신 수많은 가르침에 순종하려고 몸부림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만 원수를 사랑하라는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참으로 어렵게 느껴집니다. 그럼에도 주께서 명령하셨기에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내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넘치도록 부어주시옵소서. 주님, 간구하오니 이 시간 내가 원수와 같이 생각하는 그 사람을 떠올리게 하시고 오늘 이 시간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주님 내 마음을 넓게 예수의 사랑으로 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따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분명히 알게 하시고 원수를 위해 기도하고 원수를 위해 희생할 수 있는 용기를 더하시고 원수를 사랑하고 품음으로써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됨을 세상 가운데 나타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 우리에게 듣고자 한 말씀을 들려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반드시 우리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순간 그냥 듣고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진짜 이 말씀을 붙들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제자됨을 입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와 미워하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도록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나를 시기하고 비난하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게 하셔서 세상 속에서 구별됨을 드러내게 하시고 거룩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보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게 하셔서 아버지와 교회에 나오는 그 걸음을 인도하시고 복음을 알 수 있는 상황과 환경을 주님 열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계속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나를 사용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